처음이야 난 애매한 기분. 밤하늘에 떠있는 별을 보며 나는 저냥 그냥 계속 걸었어. 티는 안 나도
러브레터. 러브레터 곡이 제일 저한테 마음에 들었었어요.
러브레터. 5, 6, 7, 8.
네.
처음엔 뒷모습이 너무 예뻐서 사실 나도 모르게 말을 걸었어.
Moonlight라는 곡이, 예.
Moonlight.
저는 그 노래를 들으면은 원래 저희의 색깔이 가장 많이 묻어나 있어가지고 어쨌든 들으면서도 정말 신나면서 그 막 뭐라 해야 되지, 이거 막 청량하다는, 저도 그렇게 느끼거든요.
그런 느낌. 그게 또 인피니트죠. 그런 느낌이.
그렇죠.
하나, 둘, 셋, 넷.
둘, 셋, 뭐요? <laughs> 환한 달빛처럼 달빛처럼 이런 노래가 있습니다.
확실히 늘었습니다, 노래가.